네, 이거 기역은 뭐 당연히 참이지. n에 삼 넣으면 어 그럼 이렇게 끝나니까 우리 이거 영인 거 아니까. 그럼 n에 일을 넣으면 엔 이 넣으면 사 넣으면 이건데 얘는 다시 어 뭐죠? 이건데 삼이죠. 이건 다시 일로 나오겠죠. 플러스 이거 여기까지가 엔 파이브고 엔 식스는 요거 두 번 더한 거겠죠. 요렇게. 아이고 등등등. 아, 이거 왜 썼냐면 니은 때문에 썼어. 언제 제로가 되냐면 요때 제로 되고 요때는 제로가 안 돼요. 요때도 제로가 안 돼요. 요때 제로가 돼요. 그러면 요거를 만족시키는 짝수 n이 존재합니까? 요때 n, 오, 존재하네요. 존재하네요. 니은도 참이네요. A에 십일까지 우리가 뭐 생각할 필요는 없지. 반복될 거니까. 육이면은 그 주기가 두 번 나오니까 n이 십일이면 주기 두 번에서, 아, 주기 세 번, 주기 네 번, 네네. 주기 네 번에서 하나 모자라는 거거든. 이해되십니까? 그러면 하나 모자라는 거기 때문에 이걸 겁니다. 맞지요? 그러니까 주기가 똑 떨어지는 애들 동그라미를 쳐보면 이거하고 이건데 n이 만약에 십이면 요 주기가 똑 떨어졌다가 근데 하나가 모자라잖아. 십일이. 하나 모자라면 얘 없고 그래서 얘만 남는. 그쵸? 이해되지? 얘를 그냥 해서는 안 되고 또 제곱을 하래. 제곱합시다. 이거는 한 세트와 하나의 오메가의 합이니까 이건 그냥 오메가네. A의 십일의 제곱은 그냥 오메가와 동일해져. 근데 우린 오메가 하면은 어디 보자. 요거의 한 근이 오메가라 했는데 세제곱 마이너스 일로 되니까 x 마이너스 일, 여기가 플러스 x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여기에 근 하나가 오메가니까 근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마이너스 b 요렇게 될 것입니다. 그러므로 디귿이 원하는 실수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요거네요. 얘도 뻥이네요. 그러면. 아, 이거 아니에요. 요거예요. 답은 요렇게.